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리더스모터스 차파는노예누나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4년식 올뉴모닝 1.0 트렌디 등급이고요. 61,000km 탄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디자인 보셨죠? 일단 앞쪽 전면부부터 보시면요, 색상은 베이지 색상이고요. 그리고 엠블럼부터 시작해서 까지거나 그런 거는 없고요. 헤드라이터 부분 연식에 비해 장기수도 없고요. 정말 관리 상태 잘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펜더 쪽 보시면 미세한 장기수도 없고 좀 인기 있는 색상이에요, 요새. 그래서 좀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색상이라서 네, 이거 추천드립니다. 그 앞에 타이어 되게 깜찍하네요. <laughs> 계속 큰 차 찍다가 작은 차 찍으니까 엄청 쬐끔해 보여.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 미세한 기스 있다는 거 여기 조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 앞쪽이나 뒤쪽이나 뭐 흠 잡을 거 없이 연식에 비해 깔끔하고 깨끗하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거의 많이 남았어요. 90% 정도 남아있고 뒤쪽 휠 미세한 장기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부! 네, 모닝. 아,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와이퍼부터 시작해서 또 뒤에 공간이 또 깜찍하더라고요. 뒤쪽 공간 열어보시면 여기 청소용품. 예전 차주가 청소를 한 번도 안 했어. 이거 새 거야. 새 거고, 그 다음에 와이퍼가 이렇게 있어요. 와이퍼 새 거. 이거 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쪽 공간이 어떤지, 네, 뒤쪽 공간에 스페어 타이어 하나 들어가 있고요. 별도의 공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넣어놓고, 그리고 여기 후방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려서 네, 여기 있어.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앙증맞게 달려있고 후방 센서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네. 이거 7887 이것도 마음에 든다. 7887. 전체적으로 측면부 봤을 때는요, 2014년식에 6만 킬로 탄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관리 상태 정말 좋다는 거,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퀴도 앞이나 또 여기 앞에 내짝 다 90% 이상 남았다는 거, 네. 그리고 휠은 조금 잠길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적인 부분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옵션적인 부분 확인해 볼게요. 네, 여러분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키는 묵직하네요. 이렇게 생겼고, 키 이거 돌리는 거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무릉 하고 켰고요. 여기 키로수가 61,453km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왼쪽에 창문부터 오, 잘 내려가고 진짜 부드럽게 잘 올라가고 있고요. 오른쪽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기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볼륨,
7일 내내 듣고 싶은 음악을 하는 밴드 데이식스가.
네, 볼륨도 잘 나오고요. 높낮이. 그 여름에는 특히 에어컨 안 되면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엄청 잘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오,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가 뻑뻑한 게 좋으신 거 아시죠? 그래서 뻑뻑하게 잘 올라가고 내려가고, 오, 이 소리 봐. 네, 들리시죠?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열선도 양쪽에 의자에 양쪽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여기 비흡연 차량이라서 이것도 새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여성분이 타던 거라 새 거고, 뒤쪽에 보시면 시트적인 부분도 엄청 짱짱하다는 거 잘 보이시려나? 좀 어둡죠? 오늘 이거를 준비를 못. 안쪽 시트적인 부분이나 뒤쪽 시트, 그리고 위에 클리너 엄청 깔끔하다는 거, 네, 강조하고 싶은 차량입니다. 외관적인 부분은 다 봤고요. 그리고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엔진은 여기 카파 엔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겉벨트 잘 돌아가고 있고 전체적으로 미세 누유나 그런 거는 없어요. 저희가 갖고 와서 완벽하게 점검이 끝난 차량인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정말 안타까운 유사고라고 뜨거든요. 근데 외판만 있다는 거 진짜 단순 교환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아래 단순 교환, 여기 위에 단순 교환, 그래서 X 표시가 있는데 미세한 단순 교환이라서 겉에 껍데기만 이렇게 아야했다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른 거는 이상 없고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까지 같이 봤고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2014년식 올뉴모닝 1.0 가솔린 차량이고요. 트렌드 등급입니다. 61,459km 탄 차량이고 이 차량 저희 직접 매입한 차량이니까요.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한테 직접 문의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발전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